어, 여기 왔습니다. 미복식당.
어? 도와줄까?
어, 이게 뭐라고 하셨죠? 뱅, 뱅에동?
뱅에도.
우와.
너는 먹어보고 항상 많아.
와, 대박.
항상 있을 때.
<laughs> 와.
어. <laughs>
우와. 미쳤다. <laughs>
이거 다 먹어도 돼요.
어, 우와.
해줄게요.
굴이 왜 이렇게 커요?
아까 오늘 오늘 내려왔어요.
와, 대박이다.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대박인데?
뭐하노? 내가 도와줄까?
북 차고 나왔습니다. 오늘 월정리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들이랑 어, 그 사장님 지인분이 계셨거든요. 그분들이 오늘 여기 종달리 놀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사장님들이 일이 생기셔가지고 그 사장님 지인만 여기 놀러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점심을 먹기로 해서 밖에 나왔고요. 미강국수. 어, 안녕. 내가 더 늦게 도착했네. 종달리 주민이. 안녕하세요. 와, 제주 와서 고기국수 처음 먹습니다. 고기 많이 넣어주시네. 같이 와서 먹었으면 좋았겠는데.
그니까. 여름쯤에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한 이월에 나오지 않을까? 지금 십...
아, 근데 울릉도 일, 이 나눠져 있길래.
음, 제주도는 한 사, 사 탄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음, 그치, 오래 있으니까.
이월부터는 진짜, 진짜 본격적으로 여행 다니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본격적인 여행이 아니야?
아니, 지금 국내 여행이잖아.
해외 어디 가려고?
지금 만만한 데부터 가려고.
아, 일본.
일본이나.
남자분들은 그냥 살짝 뭐 간격 두고 서도 괜찮아요. 오케이. 그렇죠. 어색하고 좋네요. 자, 좀 더 웃어볼게요. 그렇죠. 어, 어, 이렇게 <laughs> 약간 연기하듯이. 어, <laughs> 좋아요.
아, 동생 보내고 이제 집으로 가는데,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제주도. 근데 이게 바람이 많이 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아, 지금 바람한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아, 집에서 좀 아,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이자카야인데 엄청 이쁘게 돼 있더라고요. 인테리어가. 여기입니다. 어, 사람이 있네? 여기입니다. 여기 엄청 붉어요. 어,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도 되나요? 네. 그냥 이자카야 메뉴입니다. 여기 구이, 그다음 뭐 나베 이런 거 있고 딱새우회도 있고, 어, 이자카야다 보니까 일본 음식이 주입니다. 주. 분위기가 좋아서 왔어요. 제가 저녁 먹으러 온 김에 도민 친구도 제가 불렀어요. 같이 먹으려고. <laughs> 혼자 먹기 외로워가지고 불러가지고 같이 먹을 생각입니다. 안 먹었는데 맛있어.
아, 먹어도 맛있다고?
안 먹어봤는데 지금 이미 냄새로 맛있어. 냄새가 압도했어. 이게 그거잖아. 갈비살, 늑간.
음,
다 구워져서 나와서 좋아.
응. 응, 여행객, 관광객.
응. 거기 뭐 성산 그림도 있고 또 하나. 아. 뭐 계란말이처럼 안 생겼다. 지금 배고파서 씻지도 않고 나왔거든요. 세수라도 하고 나올걸. 양치, 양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한참을 너는 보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밖에 안 됐어요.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어둡습니다. 사랑 그것은 너와 나의 시간들. 종달 사거리. 안녕하세요.
이거 보니까 그냥
오, 이거 뭐 찹쌀에. 음. 쏙 나온다, 쏙 나와.
얼굴 맞으세요.
요거는 고등어 같습니다. 고등어.
맞지? 저 선물도 먹을 사고
비린맛 하나도 안 나고 진짜 그냥 맛있습니다.
약간 먹먹살.
신선해.
나는 매트리스가 아니고 맨바닥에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멀리 와가지고 술 먹은 게 거의 없거든요.
그때도 이 차 나가신 게 거의 처음이라 그래가지고
처음이에요.
여름 이후로 처음이에요. 여름 이후로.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고마워.
그 첫 게스트인데 간 건 처음이죠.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요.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로.
내 거는 내 위치 나
저도 뭐 안, 안 사나 또.
웨칙스 제로
에?
아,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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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왔잖아요.
차네 차 차. 뭐 놔뒀어요?
어디? 몰라.
어, 거기 있다.
아!
아!
Sorry, sorry.
뽀이 뽀이 뽀이.
뿌이 뿌이 뿌이. 쏘리 쏘리. 야, 세계 자연유산 성산일출봉을 내가 와보네. 제주도를 그렇게 많이 왔는데 여길 한 번을 안 와봤어.
제주도 온 거 아니네, 그러면 이때까지.
그러니까 어른
도민 한 명이랑 그냥 일반 한 명이요.
아까 표 한번 보여줘. 자, 표, 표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어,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아, 여기 있다. 가자. <laughs> 와, 벌써 기분 좋은데? 야, 근데 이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어? 아니, 나 지금 시작했는데 벌써 좀 힘든데? <laughs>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가까운데?
그치? 그래서 운동하기 좋아.
어. 그러네. 한 십오, 진짜 십오 분 올라왔나?
아, 이거 처음 봐.
처음 봐? <laughs> 아, 여기 이렇게 적혀있네. 야, 무조건 알아, 여기. 누구한테 말하는
벌레가 어머 이거 옷에 다 붙었네. 둘이 뭐 이런 거 해요? 이런 거 하나 둘 셋 놓으시라.
펠이 다 묻어 들어가는 거.
형, 여기 영상 나와도 돼요?
나?
네. 아, 안 돼.
목, 목 밑으로.
<laughs> 목 밑으로, 오케이, 오케이.
얼굴 안 보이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미북식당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미북식당 홍...
아, 그 샵 한 번만 해줘도.
<laughs> 와, 불 진짜 세다.
야, 여보세요?
이런 거는 촌의 맛이라고 생각해.
네.
이렇게 꺼온가.
아, 네.
어떤 거요? 아, 까만 거? 아, 괜찮아요.
아, 예.
이거 무슨, 뭐.
쓰시라.
괜찮습니다. 수... 최곤데? <laughs> 와, 이거 무슨 닭고기처럼 생겼네. 닭고기 구운 것 같아.
그러니까 불나면 이렇게 돼.
음.
어? 감사하다고 했다가 내일 와.
음, 아, 볶으나 볶으나.
음. <laughs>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원래 음식 어머니가 실수했어.
왜요? 뭐 실수한 게 뭐야?
아니 내가 <laughs> 내가.
아, 어제 고기랑 뭐 굴이랑 뭐 김치찌개랑 어, 이것저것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배가 안 고프고 <laughs> 그냥 쉐이크나 좀 먹고 오늘은 그냥 좀 푹 쉴 예정입니다. 아, 집에서 푹 쉬다가 저녁을 먹어야 돼서 나왔습니다. 달식당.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약하셨나요?
어, 아니요. 예약해야, 아, 해야 되나요?
아, 예약 따로 안 하셨어요? 예약돼요.
아, 그래요? 아, 몰랐네.
네, 일곱 시 예약 가능하세요. 지금 여섯 시거나 안 돼서.
일곱 시? 지금 점심 몇 시지? 한 시간 뒤? 잠시.
네, 코스 요리집이고요.
네.
음식을 재료를 준비해드려야 돼가지고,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따 올게요. 일곱 시.
예약해드릴까요?
네네.
그러면 네.
반틈 정도 올리신 다음에 루꼴라랑 같이 드시면 맛있고요. 다 드신 그릇 올려주시면 그 다음 음식 나갈 건데 아니고요.
음.
어, 보통은 옛날에 막 초콜릿 선물하던 시대도 있고 오메기떡 선물하던 시대도 있는데 올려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엄청 잘하시고 되게 재밌는 양반인데 요, 요게 지금 이렇게 해서 가지 요리를 해가지고 아마 아삭아삭한 식감이 킥일 거예요.
와.
예, 그 식감 느끼시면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날에 약간 아름답게.
와. 와, 새우도 들어갔어.
거는 맛있는 거 먹으면 같이 먹어야겠네. 혼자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혼자 왔어요. 전 경기도, 경기도 사람이에요.
어디서 왔어요?
경기도 어디요?
경기도 아시려나? <laughs> 여기만 일주일 있었고 제주도 온 지는 한 십 일 됐나?
뭐 한 달 살기 하시는 분?
아니 아니 한 달 살긴 아니고. 며칠 오셨어요?
거의 삼 박 사 일.
삼 박 사 일. 어디 계속 여기 계셨어요?
저희는
첫날에는 여기 남원은 남쪽에.
남원.
어, 어딘지 모르겠네.
저희가 그 사진 스냅 이런 거 찍었거든요.
아.
결혼하는구나 이제.
어? 그건 아니지.
아, 그래, 커플스네.
<laughs>
<laughs> 나 커플 스냅 이거
네.
커플스네. 어.
좋아해서
와, 감사합니다.
에.
하고.
그리고 저기 뭐야 겉에만 크럼키하라고 저희 뭐야 올리브 오일로 다시 구워낸 거니까 편하게 썰어서 드시면 되고요.
와. 네.
맛있게 드시고 마지막 음식인데 디저트는 숟가락까지.
아, 냄새 좋다. 스테이크. 맛있다.
몇 년생이에요?
구십칠 년생.
어?
구십칠.
구십칠 년생?
구칠구육.
오.
오, 오, 거의
아, 구오. 어, 어, 엄청 젊어 보이시네.
<laughs> 더 젊어 보이는데?
뭐야?
<laughs> 진짜 동안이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나 대학생들인 줄 알았더니
아, 정말요?
어, 저도 이십 대, 이십 대 한 초중반으로
아, 정말요?
둘, 둘 들어오길래 대학생인 줄 알고.
봤어요. 어.
아.
<laughs> 잠시만요.
아, 이런 뭔가 만 명 단위의
네.
천 명도 얼마 힘든데. 이만 명 대단하다.
아, 안 잡, 안 잡히고 있었어요?
아니, 아니, 지금까지 찍었는데 지금 살짝 취소, 한 번 취소했는데 그때,
나 한번 찍
아,
그때 인사를 하셨네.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
아유, 원래, 원래 뭐 타고 나셨는데 뭐.
정말
아.
저희도 뭔가 여행 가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처음, 전 처음이어가지고.
음. 여행을 원래 안 좋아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여행 가서 뭔가 낯선 사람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
아, 대화는
아,
로망만 있었지?
로마, 어, 그치.
실제로 <laughs> 이렇게 한 적은 없어. 아, 이런 길이 많이 해주시긴 했는데 <laughs> 턱을 많이 치셨더라고.
음. 아니, 그래도 와, 이게 분위기가 와.
응. 여기 동백수목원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쁘다. 아, 좋다. <gasps> 아, 좋아.
응. 턱을 좀 많이 치셨더라고요. <laughs>
한 시간을 찍었는데 받아본 사진이 이천 장이더라고요.
음. <gasps> 진짜요?
거의 막 네, 그냥 잃어버리지 않아.
아, 진짜. 근데 어. 아, 또 이제 연인이라고 하면 또 이런 게
응, 그치? <laughs> 연인이랑 오셔야죠.
연인이 없어가지고. <laughs>
생기실 거예요.
네, 저도 제 회사 동기들 보면은 충분히 연애를 할 수 있는 친구인데 삼십 넘어가면 이제 귀찮고
아, 힘들어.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서른 넘어가면.
소개팅도 안, 안 받고 받더라도 예쁘, 막 사진은 예쁜데 아 근데 저 막 밤마다 전화하기가 귀찮아 이러고.
<laughs> 혼자가 편해. 지금 혼, 혹시 혼자신가요?
아,
아, 그래서 혼자가 편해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거구나.
어! 에?
아, 아, 아닌 것 같은데요?
같은 사람이라고요? 에?
진짜요?
에?
이거 이분 야쿠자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와.
오락실 있으니까 안 돼. 좀 그렇지. 하루에 한 끼만 먹어.
아, 종달리 일주일 살이가 끝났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어야 돼가지고 제 미복식당 갈 거예요. 밥 먹으러 간 적이 없어서 한번 가려고 합니다. 맨날 받기만 해가지고 고기도 저번에 엄청 얻어먹고 한 번도 안 가면 좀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밥을 미복식당에 가서 먹겠습니다. 와,
응, 주변 식당에서.
잘 먹었습니다. 나중에 또 오겠습니다.
올 때 꼭 와.
예?
꼭 와.
알겠습니다.
언제 올지 얘기해줘. 그래 뭘 준비할 거니?
언제 와야 될까요?
생각해보니까 나 뭐 잡아져 있더라?
<laughs>
오징어?
못 오겠네. 뭐 잡을 때 먹는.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와.
야, 친구 멀리서 하신대. 주라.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오늘 올라갑니다. 제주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 제주 여행 십 일 동안 했는데 너무 좋았고요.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고, 어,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알게 되고, 어, 굉장히 추억이 많이 쌓인 제주 여행이었어요. 나중에 여름에 또 놀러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그럼 이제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